대선 특집이 그동안 방송이 되면서 오늘 오랜만에 홍뉴스 함께 하는데 어떤 주제 가지고 나오셨을지 궁금해요.
네. 네, 오늘 또 이 관련 음성부터 듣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 거소투표 있기 전에 그냥 원장이 뭐 지장 찍고 뭐 그러라고 해서 지장 찍었다. 어, 제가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갔었는데 그랬거든요. 이제 엄마 투표하셨냐고 그랬더니 원장이 이 번 찍으라고 이 번, 이 번 해서 다 이 번 그렇게 찍었다고.
투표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이 음성은 정확히 일 년 전인 지난해 사월 총선 때요.
예.
제가 이 코너를 통해서 방송을 한번 했던 적이 있는 음성입니다. 거소투표라는 걸 다뤘었는데요.
아, 예, 예.
요양병원에 계시는 분들에게 이 특정 후보를 찍도록 요양원 측에서 강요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예.
이번 대선 때도 다음 주부터 이 거소투표가 진행이 되는데요. 일 년 전에 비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거소투표가 뭔가부터 한번 짚어보죠.
네, 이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살고 있는 장애인 시설, 요양병원 이런 곳에서 하는 투표를 말합니다.
그렇죠.
살고 있는 곳에서 하는 투표라고 이제 거소투표라고 이제 부르는데, 미리 신청서를 내면 선관위가 투표 용지를 우편으로 보내줍니다.
예, 예. 음흠.
거소에서 기표한 다음에 이 투표용지와 같이 보내온 이 회송용 봉투에 담아서 선관위에 보내면 이제 투표는 종료가 됩니다.
그게 다음 주부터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재외국민 투표 진행되고 있고, 재외국민 투표보다 거소투표는 좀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러고 있죠. 아마 대상자가 더 적기 때문일 겁니다.
아,
십팔 대 대선 기준으로 보면요. 이 재외국민 투표 신청자는 이십이만 명, 이에 비해서 이 거소투표 신청자는 한 십만 명 정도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재외국민 투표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하지만 적지 않은 숫자는 사실이죠.
자, 지난 총선 때 홍뉴스에서 짚었던 것이 거소투표가 허술하게 진행되고 있다 이거였잖아요. 그럼 지금은 얼마나 개선됐는가 오늘 하나하나 좀 따져보죠.
그랬었죠. 우선 이번에도 이 대리 신청 사건이 일부 지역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대리 신청.
네, 그렇습니다. 거소투표 대상자 몰래 제삼자가 대리 신청해서 투표 용지를 받아내려고 한 겁니다.
그래요.
강원도 화천에서 일어난 일을 소개해드리면요. 이 중증 정신지체장애자들 삼십칠 명이 생활하고 있는 이 복지원에서요. 전원이 투표 신청을 했습니다.
예, 예.
거소투표 희망자들이 없는 걸로 파악된 곳이어서 음. 선관위가 직접 나가서 원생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는데요.
예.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가 이제 가서 물어봤는데 대통령 선거가 있는 줄 알고 계십니까? 이래 물어보면은 거의 다 모르시고요.
예.
또 뭐 투표를 하실 겁니까? 이래 보면은 투표가 뭔지도 모르는 분도 계시고 본인의 자필 이름을 이제 거기다 써야 되지 않습니까? 이름도 못 쓰시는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고 말을 안 하고 뭐 도망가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 상황이 이런데 이곳에서 삼십칠 명 전원이 투표하겠다고 지금 신청서를 써서 보냈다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투표할 능력이나 의사도 없고 또 의사소통조차 못하는 사람들에게 동의도 받지 않고 어, 신청서를 보낸 거죠.
예. 예. 하하.
일부는 이미 정신병원에 실려나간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이곳이 이 산골에 있는 외진 곳인데 마치 공포영화 속의 이야기처럼 좀 기괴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시설 측에서 무슨 의도를 가지고 신청을 했다는 의심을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쪽에서는요, 이 하는 얘기가 이 참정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선의를 가지고 신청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선관위는 대리투표 목적이 있었다고 보고 검찰에 고발을 해서 현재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기억나는 게 지난 방송 때도 이런 사례를 한두 건 우리가 예로 찾아냈었거든요.
그랬었죠.
여전하단 얘기입니까?
네, 이번 십구 대 대선에만 이 선관위에서 보도자료까지 내고 국민들에게 알린 것만 한 세 건 정도가 됩니다. 부산 요양병원에서는요, 사망자의 이름으로 신청을 했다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사망자, 이 세상에 없는 사람 이름으로 투표용지가 어떻게 나옵니까?
네. 그럴 수는 없죠.
예.
이 경우는 이 요양병원에서 이 사망자와 생존자가 같은 이름이라서 동명이인이라서 생존자를 사망자로 혼동해서 신청했다는 건데, 거꾸로 말하면 그만큼 막무가내로 이 거소투표를 신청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아니, 요양병원 측에선 헷갈렸다고 치면 이거를 거소투표한 사람한테 투표용지를 보내줄 때는 확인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었죠. 지자체에서 이 사람이 정말 있는 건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제 걸려진 겁니다.
아, 걸러내긴 했어요? 음.
이 사망자 신청이 이제 나중에 들통이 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선관위가 아, 이거 수상하다.
예.
이렇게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입소자 동의 없이 신청한 또 다른 사실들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검찰에 고발이 된 건데, 부산 선관위 쪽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예. 아, 그 말이군요. 예.
가장 큰 원인이 된 거는 사망자가 지금 있, 있다는 것 자체가 음. 납득이 도저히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네.
동의를 받았는데 어떻게 사망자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신고서가 그분이 백 퍼센트 대리 작성을 했고, 그 중에서 또 본인이 인정한 다섯 건은 서명까지도 본인이 했고.
음, 그러니까 사망자인데 신청서가 와서 이상해서 보니까 이상한 게 한두 건이 아니었다 이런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선관위 조사를 통해서 드러난 사례고요.
예.
그럼 드러나지 않고 지나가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겠죠. 이 선관위는 신청서 필체가 같으면은 일단 의심을 합니다.
예, 예.
하지만 당사자가 글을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는 다른 사람이 대신 쓸 수 있도록 법적으로 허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따라서 중요한 게 당사자 동의를 거쳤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일일이 어떻게 확인합니까?
그 지자체에서 이 사람이 맞는지 이제 확인을 이제 하고 있다는 건데, 문제는 이 확인 과정, 이 확인 과정이 이제 주먹구구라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예. 아, 전화로.
전화로 확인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거기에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거소투표를 신청한 사실이 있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신청서를 냈던 이 시설 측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예, 예.
보냈는데 난리가 났어요. 다음 날 지자체에서 거소투표 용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이분이 쓴 게 확실히 맞습니까? 라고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바꿔도 드리고 확인도 해드렸는데 유선상으로 확인한다는 거가 확인도 정확히 되지 않을 뿐더러 본인인지 아닌지 전화 목소리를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뭐 확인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긴 하지만 상당히 허술한 점은 많네요.
네, 그렇게 허술하다 보니까 이 대리신고도 근절되지 않고 있다고 봐야 할 겁니다.
예, 예.
더욱이 대리신고 사실이 적발되더라도 처벌이 미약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처벌이 어떻길래요?
어, 대리신고는 선거법상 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미만의 벌금을 받는데요.
예.
하지만 실제로 처벌받는 경우를 보면 거의 없습니다.
음.
이천십이 년 대선 때 이 충북에서 요양병원 노인 열한 명의 거소투표를 무단으로 신청한 원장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원장에게도 고작 벌금 백오십만 원만 선고가 됐습니다.
하, 그래요.
해당 선관위 쪽 설명 들어보시죠.
이분들이 뭐 악의로 한 게 아니다, 뭐 이렇게 많이 흘러가는 것 같더라고요. 뭐 시설장이 일부러 자기가 이제 대리로 투표를 해가지고 어떤 사람한테 표를 주려고 한 거라기보다는 이제 그분들의 의사를 정확하게 이제 안 물어보고 써서 주고 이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형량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대부분 요 정도 비슷하게 벌금형 요 정도에서 끝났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거소투표 신청 과정에서의 문제를 짚은 것이고, 그 다음 실제로 투표하는 단계는 어떤지도 좀 점검해 보셨어요?
네. 네네. 현행법으로는 어느 시설에서 열 명 이상이 거소투표 신청을 해오면 선관위가 간이 기표소를 설치를 해서 투표하도록 해야 합니다.
예, 예.
법적으로 돼 있습니다. 선관위 직원도 또 현장에 나가서 감독도 하고요. 하지만 맹점이 있습니다.
어떤 맹점입니까?
간이 기표소를 만드는 거는 이 부정의 소지를 줄이기 위한 건데요.
그렇죠.
그런데 정작 가장 기본적인 본인 확인은 별도로 하지 않고 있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미 각 지자체에서 유선으로 이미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별도의 이제 확인 절차를 거치지 않는다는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어... 그 얘기는 다른 사람이 들어가서 대리 투표를 해도, 아까 대리 신청 얘기 우리 했듯이 대리 투표를 해도 모를 수 있다는 얘기군요.
예. 그렇죠. 거소투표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예.
이런 문제는 사실 선관위도 이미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한 지역 선관위 쪽 설명 들어보시죠.
예.
일단은 신고 절차 외로 투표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본인 집이나 따로 떨어진 곳 거기서 투표를 하기 때문에 이제 본인 확인 절차는 어렵죠. 저희가 투표 용지를 발송을 할 때 이제 당사자에게 이제 발송을 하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이제 누가 그거를 중간에 가로채서 뭐 대리 투표를 한다거나 그런 경우도 간혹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사실 간이 기표소 설치는 다분히 형식적인 것입니다. 아, 기표소가 철수된 이후에 그러니까 선관위 직원들이 가고 난 다음에 투표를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표소, 간이 기표소 설치해놓고 선관위 직원들이 거기 있긴 있어요? 근데 확인 절차를 안 걸치, 안 거친다는 말이에요?
예, 그렇긴, 그렇, 그렇죠.
있는데도? 자, 심지어는 이제 가고 났습니다. 기표소가 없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투표를 한다는 거예요?
공식 기표 용구 대신에 이를테면 볼펜으로 기표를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 필기구나 써도 된다?
그렇습니다.
아.
작년 총선 때도요. 그 국민의당 문병호 전 의원이 스물여섯 표 차로 낙선을 했는데 바로 그때도 바로 이 문제를 지적을 했었죠.
예, 예. 그러네요.
들어보시죠.
참관인도 없고 그냥 볼펜으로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인데 저희 참관인들이 보니까 동그라미를 크게 멋있게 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의 비슷한 동그라미가 있어서 한 사람이 했지 않느냐 그런 의혹을.
그런 의혹을 제기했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왜 기표용구 사용을 의무화하지 않는 거죠?
네, 거소투표가 원래 그 거동이 불편한 분들 대상이지 않습니까?
예, 예.
시설이 아닌 집에 혼자 머무는 분도 있겠죠.
아.
그런 분들까지 전부 찾아가서 기표 용구를 제공할 수가 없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열 명 이상은 돼야 뭔가가 선관위 직원들이 찾아가고 간이 투표소가 설치되는 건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방법이 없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군요. 그래서 용구 문제가 있는 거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간이 기표소를 철수한 후에도 투표가 가능하다. 이건 잘 이해가 안 가요. 간이 투표소 설치해서 투표하고 선관위 직원들이 다 회수해 가는 거 아닙니까?
그 투표 용지를 별도로 회수해 가지를 않습니다. 앞서 그 지역 선관위 쪽 이야기 들어보면 대리투표하다가 적발되는 걸 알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대리투표 가능성을 선관위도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표용지를 회수해 가지 않고 있는 겁니다.
허.
선관위의 다른 관계자의 이야기 좀 들어보시죠.
예.
그거는 뭐 따로 이렇게 회수하는 그런 게 없어요. 따로 뭐 그 투표 안 하셨다고 해서 음. 뭐 반송을 받거나 선관위에서 뭐 그걸 회수하거나 뭐 그런 절차는 필요가 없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부정투표 가능성에 대해서 선관위도 인지를 하고 있는데 뾰족한 방법을 못 찾고 있다. 이게 좀 아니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방금 전에 이제 회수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에서 이제 복지부동의 자세도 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아하, 어떻게 하냐, 뭐 이런 느낌.
예, 안 쓴 투표용지는 시설 밖에서 누구든 써도 되거든요.
그러네요.
방치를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사실상 이렇게 수수방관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겁니다.
스물여섯 표 차이로 낙선, 당선이 갈라질 정도로 거소투표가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데 왜 이렇게 문제점이 시정되지 않고 있는 건지 작년에 비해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단 말입니다.
결론은 그렇죠. 이 거소투표는 누군가 다른 사람의 투표권을 훔칠 가능성, 이 가능성 때문에 더 철저하게 관리를 해야 하는데도요.
예.
앞서 살펴본 대로 간이투표소에서 투표할 때 본인 확인 절차를 뭐 확실히 하든지 아니면 방금 지적한 대로 시설에서 쓰지 않는 투표용지는 회수를 하든지 이런 방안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예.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면 이게 불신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한 달 전 이 시간에 이 개표 문제의 심각성을 제가 지적을 한 바 있는데요.
예, 예.
선관위가 이런 문제를 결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될 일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해야겠습니다. 투표는 신성한 권리고요.
이 권리 행사에 사소한 부정이나 장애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점, 요거 선관위 분명하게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훅뉴스 권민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일어난 일을 소개해드리면요. 이 중증 정신지체장애자들 삼십칠 명이 생활하고 있는 이 복지원에서요. 전원이 투표 신청을 했습니다.
예, 예.
거소투표 희망자들이 없는 걸로 파악된 곳이어서 선관위가 직접 나가서 원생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였는데요.
음. 예.
한번 들어보시죠.
저희가 이제 가서 물어봤는데 대통령 선거가 있는 줄 알고 계십니까? 이래 물어보면은 거의 다 모르시고요.
예.
또 뭐 투표를 하실 겁니까? 이래 보면은 투표가 뭔지도 모르는 분도 계시고 본인의 자필 이름을 이제 거기다 써야 되지 않습니까? 이름도 못 쓰시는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고 말을 안 하고 뭐 도망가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 상황이 이런데 이곳에서 삼십칠 명 전원이 투표하겠다고 지금 신청서를 써서 보냈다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투표할 능력이나 의사도 없고 또 의사소통조차 못하는 사람들에게 동의도 받지 않고 어, 신청서를 보낸 거죠.
예. 예. 아하.
일부는 이미 정신병원에 실려나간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이곳이 이 산골에 있는 외진 곳인데 마치 공포영화 속의 이야기처럼 좀 기괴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시설 측에서 무슨 의도를 가지고 대선 특집이 그동안 방송이 되면서 오늘 오랜만에 홍뉴스 함께 하는데 어떤 주제 가지고 나오셨을지 궁금해요.
네. 네, 오늘 또 이 관련 음성부터 듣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 거소투표 있기 전에 그냥 원장이 뭐 지장 찍고 뭐 그러라고 해서 지장 찍었다. 어, 제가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갔었는데 그랬거든요. 이제 엄마 투표하셨냐고 그랬더니 원장이 이 번 찍으라고 이 번, 이 번 해서 다 이 번 그렇게 찍었다고.
투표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 이 음성은 정확히 일 년 전인 지난해 사월 총선 때요.
예.
제가 이 코너를 통해서 방송을 한번 했던 적이 있는 음성입니다. 거소투표라는 걸 다뤘었는데요.
아, 예, 예.
요양병원에 계시는 분들에게 이 특정 후보를 찍도록 요양원 측에서 강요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예.
이번 대선 때도 다음 주부터 이 거소투표가 진행이 되는데요. 일 년 전에 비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거소투표가 뭔가부터 한번 짚어보죠.
네, 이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살고 있는 장애인 시설, 요양병원 이런 곳에서 하는
신청을 했다는 의심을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쪽에서는요, 이 하는 얘기가 이 참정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선의를 가지고 신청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선관위는 대리투표 목적이 있었다고 보고 검찰에 고발을 해서 현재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기억나는 게 지난 방송 때도 이런 사례를 한두 건 우리가 예로 찾아냈었거든요.
그랬었죠.
여전하단 얘기입니까?
네, 이번 십구 대 대선에만 이 선관위에서 보도자료까지 내고 국민들에게 알린 것만 한 세 건 정도가 됩니다. 부산 요양병원에서는요, 사망자의 이름으로 신청을 했다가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사망자, 이 세상에 없는 사람 이름으로 투표용지가 어떻게 나옵니까?
네. 그럴 수는 없죠.
예.
이 경우는 이 요양병원에서 이 사망자와 생존자가 같은 이름이라서 동명이인이라서 생존자를 사망자로 혼동해서 신청했다는 건데 거꾸로 말하면 그만큼 막무가내로 이 거소투표를 신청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아니, 요양병원 측에선 헷갈렸다고 치면 이거를 거소투표한 사람한테 투표용지를 보내줄 때는 확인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었죠. 지자체에서 이 사람이 정말 있는 건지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제 걸려진 겁니다.
아, 걸러내긴 했어요? 음.
인투표를 말합니다.
그렇죠.
살고 있는 곳에서 하는 투표라고 이제 거소투표라고 이제 부르는데 미리 신청서를 내면 선관위가 투표 용지를 우편으로 보내줍니다.
예, 예. 음흠.
거소에서 기표한 다음에 이 투표용지와 같이 보내온 이 회송용 봉투에 담아서 선관위에 보내면 이제 투표는 종료가 됩니다.
그게 다음 주부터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재외국민 투표 진행되고 있고, 재외국민 투표보다 거소투표는 좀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러고 있죠. 아마 대상자가 더 적기 때문일 겁니다.
아,
십팔 대 대선 기준으로 보면요. 이 재외국민 투표 신청자는 이십이만 명, 이에 비해서 이 거소투표 신청자는 한 십만 명 정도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재외국민 투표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하지만 적지 않은 숫자는 사실이죠.
자, 지난 총선 때 홍뉴스에서 짚었던 것이 거소투표가 허술하게 진행되고 있다 이거였잖아요. 그럼 지금은 얼마나 개선됐는가 오늘 하나하나 좀 따져보죠.
그랬었죠. 우선 이번에도 이 대리 신청 사건이 일부 지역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대리 신청.
네, 그렇습니다. 거소투표 대상자 몰래 제삼자가 대리 신청해서 투표 용지를 받아내려고 한 겁니다.
그래요.
강원도 화천에서 이 사망자 신청이 이제 나중에 들통이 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선관위가 아, 이거 수상하다.
예.
이렇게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입소자 동의 없이 신청한 또 다른 사실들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검찰에 고발이 된 건데, 부산 선관위 쪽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예. 아, 그 말이군요. 예.
가장 큰 원인이 된 거는 사망자가 지금 있, 있다는 것 자체가 음. 납득이 도저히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네.
동의를 받았는데 어떻게 사망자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신고서가 그분이 백 퍼센트 대리 작성을 했고, 그 중에서 또 본인이 인정한 다섯 건은 서명까지도 본인이 했고,
음, 그러니까 사망자인데 신청서가 와서 이상해서 보니까 이상한 게 한두 건이 아니었다 이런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선관위 조사를 통해서 드러난 사례고요.
예.
그럼 드러나지 않고 지나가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겠죠. 이 선관위는 신청서 필체가 같으면 일단 의심을 합니다.
예, 예.
하지만 당사자가 글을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는 다른 사람이 대신 쓸 수 있도록 법적으로 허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따라서 중요한 게 당사자 동의를 거쳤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일일이 어떻게 확인합니까?
그